자, 안녕하세요. 조입니다. 오늘은 시즌이 끝나가는 관계로 모여있는 퀘스트들을 싹 다 해버리려고 합니다. 그래도 이번 시즌에는 중간중간 퀘스트들을 해둬서 지금도 마지막 보상까지 받을 수 있긴 한데 또 추가 스타드로 보상도 있으니까 그래서 모든 퀘스트들을 끝마치고 나면 얼만큼의 경험치가 모일지 기대가 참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팀큐 퀘스트 있어가지고 이거 했어야 됐는데 마침 이분들이 타이밍 좋게 초대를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퀘스트 한다니까 도와주신다고 해서 도움 받아서 같이 해보겠습니다.
So many cool brawlers!
따봉! Geology is my game.
Are growing restless.
And for trouble.
Oh, they never lie. To play.
Could do this if I wanted to.
Rubbish.
으아, 아. 자, 드디어 모든 퀘스트를 완료했습니다. 야, 씨, 토큰 이란다. 경험치 진짜 많이 모았다. 야, 이거, 야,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 내 퀘스트 창이 이렇게 비어있는 모습은? <laughs> 오랜만이 아니라 거의 처음인데? 이거는 뭐 패스하고. 아, 대충 3시간 정도 걸렸네요. 아, 고생한 저를 위해서 모티스 한 판 하겠습니다. 이 퀘스트가 내가 하기 싫은 brawler도 다 해야 되다 보니까 그게 좀 그래. <laughs> 하기 싫은 brawler 너무 많이 했어 지금. 오랜만에 모티스로 힐링 좀 해야겠어. 잡고 빼주기. <laughs> 상대 모티스 눈 뜨고 코비였는데? 눈앞에서 스프라우트가 어? 아, 잠만. 아, 내 궁 좀 아까운데? 오케이, 뭐 다 빠졌으니까 마무리는 내가. 좋아. 아, 모티스 오랜만이니까 재밌다.
오, 뭐야. 오, 뭐야. <laughs> 뭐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마무리들 해줘. 2대1이니까 할 수 있지? 그렇지. 아, 좋습니다. 잡고. 아, 시간 너무 많이 끌렸네. <laughs> 뭐 어떻게 누가 레온이 먹었네. 야, 맥스 빡치겠다. 오, 싸운다 싸운다. 한 입만. 나이스. 제발 제발. 오케이, 내가 더 빠르다. 오, 좋아. 어? 오. 어우, 복수하러 왔네. 오케이, 1등입니다. 아, 아까워. 오케이, 이거 먹고. 2등 2등. 오케이. 이렇게만 더, 이렇게만 더. 제발, 저의 1등 개꿀. <laughs> 아, 이거 재밌네. <laughs> 야, 맥스 kill 절대 안 주는 거 절대 안 주기. 좋았다. 아, 연습 끊기고 말았네. 여기까지 하자. 아, 여기까지 해, 여기까지 해. 오늘 즐길 만큼 즐겼잖아. 아, 잠깐만. 버즈 한 판만 하고 갈까? 버즈도 요즘에 좀 안 했단 말이지. <laughs> 버즈 헌터즈 한 판 해보자. 어차피 연승 끊겼으니까 막 해야지. <laughs> 점수 상관없어. 막 해 그냥. 어디 보자, 어디 보자. 뭐야, 애들이 없어 내 주변에. 나랑 싸워줘. 어? 오케이, 잡고.
잠깐 잠깐, 빨리 궁 쳐야 돼, 궁 쳐야 돼. 안돼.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오, 게이득 미친. <laughs> 아싸, 어부지리 미쳤고. 야, 이게 두 명이 걸리네. 하나만 잡으려 했는데. 일단 1등 좋고요. 안돼 안돼. 야, 이거 조바심 난다. 이거 킬 계속 나오니까. 개딸 까비. 오케이 오케이, 더블 킬. 와, 야, 이번 판 운 너무 좋은데? 계속 얻어 걸리네 이게. 아, 잠만. 제발. 이번엔 어부지 당했다. 제발. 아, 졌다 이거. 아, 팽한테 이거 kill 3kill 줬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제발. 오케이. 뭐야, 내 땡이지. 와, 나이스. <laughs> 와, 씨, 이거 운이 좋았다 이건 진짜. 아, 재밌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3시간 동안 퀘스트 <laughs> 열심히 해봤는데 보상 진짜 많이 모아놨죠? 이거 다음에 시즌 끝날 때 한 번에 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 이번 영상 끝!